저희 회사 이름은 이제 오토 인터랙티브입니다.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거는 이제 기능이 들어간 휠 캡을 어, 개발해서 애프터마켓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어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전면 후방 이제 사고율보다 측면 직각 사고율이 더 높다는 데서 착안을 했고요. 측면에도 그 데이라이트 기능이 들어간 그 제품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착안하게 됐습니다. 기존에 나와 있는 휠 캡은 이제 운전자가 일일이 이제 스위치를 다 네 바퀴를 눌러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전지를 교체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, 안전 제품하고 거리가 멀게 이제 빛이 이제 과하게 그 표출되고 있는 제품들이 대다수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기존 제품과 다르게 이 차 전지를 활용해서 회전할 때마다 충전을 해서 건전지를 자주 어, 교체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없고요. 네 바퀴를 모두 컨트롤 할 수 있는 앱이 있어서 기존 제품과 이제 차별화를 뒀습니다. 핸드폰 어플로 할 수 있는 기능은 네 바퀴 휠 캡을 on off 하고, 그다음에 그 엘이디 색상 제어를 하고요. 휠의 기울기가 틀어졌을 때 그 알림 기능이 있고, 타이어 사용량을 어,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추진하고 있는 아이템은 이천십오 년 어, K 글로벌 지원 사업에 일 차 선정되어서 현재 어, 일 차 mocup까지 개발이 어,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만약에 이제 투자를 받게 된다면은 어, 더 안정적으로 이 사업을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.